안녕하세요, Lee쌤입니다. 오늘은 고일 통합과학 화학 파트 화학변화, 산화와 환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광합성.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응하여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화학 반응입니다. 다음은 화석연료의 연소. 화석연료의 연소는 화석연료와 산소가 만나 물과 이산화탄소를 생성하는 반응입니다. 마지막으로 철의 재련. 철의 재련은 산화철과 일산화탄소가 만나 철과 이산화탄소를 만드는 반응입니다. 자세히 보면 산소, 산소, 산소 이렇게 모두 산소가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산소가 관여하는 반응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산화환원 반응은 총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그 중에 첫 번째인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에서는 산화를 산소를 얻는 반응, 환원을 산소를 잃는 반응으로 정의하고 있어요. 예시를 통해 볼게요. 구리판을 겉불꽃에 가열시키는 화학 반응식인데요. 구리가 산소와 만나서 산화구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 구리가 산소를 얻어서 산화구리가 되었기 때문에 구리는 산화하였고요. 산소는 산소를 잃어서 산화구리가 되었기 때문에 산소는 환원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화구리를 속불꽃에 가열시키는 반응도 산화환원 반응인데요. 산화구리와 탄소가 만나서 구리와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반응입니다. 산화구리는 산소를 잃어서 구리가 되었기 때문에 환원되었다고 말할 수 있고요. 탄소는 산소를 얻어서 이산화탄소가 되었기 때문에 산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때의 산화는 전자를 잃는 반응을 말하고 환원은 전자를 얻는 반응을 말해요. 이번에도 예시를 통해 살펴보면 황산구리 수용액에 마그네슘판을 넣은 화학 반응식이 있는데요. 황산구리 수용액에 마그네슘판을 넣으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구리가 석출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마그네슘과 구리 이온이 만나서 마그네슘 이온과 구리가 만들어지는 반응이에요.
이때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어서 마그네슘 이온이 되었기 때문에 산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고요. 구리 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구리가 되었기 때문에 환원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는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를 넣은 것입니다. 질산은 수용액과 구리가 만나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은이 석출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구리와 은이온이 만나서 구리 이온과 은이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입니다. 이때의 구리는 전자를 잃어서 구리 이온이 되었기 때문에 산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고요. 은이온은 전자를 얻어가지고 은이 되었기 때문에 환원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여기서 여기로 화학 반응이 진행될 때는 수용액의 색이 옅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여기로 화학 반응이 진행될 때는 수용액이 푸른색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푸른색을 띠는 구리 이온 때문인데요. 첫 번째 식에서는 구리 이온이 구리가 되어서 구리 이온의 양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점점 옅어지는 것이고요. 두 번째에서는 구리가 구리 이온이 되었기 때문에 구리 이온의 양이 점점 늘어나 푸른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온의 양을 보면 이온 하나가 사라질 때 이온 하나가 생성되었기 때문에 첫 번째 화학 반응에서는 이온의 수가 유지가 되었고요. 두 번째 화학 반응에서는 이온 두 개가 사라질 때 이온 하나가 생성되었기 때문에 이온의 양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여기서는 이온이 두 개가 줄어들 때 한 개가 생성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은이온은 일가 양이온이고 구리는 이가 양이온이기 때문입니다. 은이온은 전자 하나를 얻을 때 은이 될 수 있고 구리는 전자 두 개를 잃어야 구리이온이 되기 때문에 일 대 이로 반응을 하여서 은 앞에 계속 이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산화환원 반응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시성. 산화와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구리가 산화될 때 산소가 환원되는 식으로 산화와 환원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이동량인데요. 산화환원 반응에서는 잃고 얻는 산소와 전자의 개수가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그네슘이 마그네슘 이온이 되면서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리는데요.
구리 이온은 구리가 되면서 전자 두 개를 얻습니다. 이때 이 구리 이온은 마그네슘 잃어버린 전자 두 개를 그대로 얻는 형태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잃고 얻는 산소와 전자의 개수는 항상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화제와 환원제인데요. 이것은 특징이라기보다는 부가 설명에 가깝습니다. 산화제는 자신은 환원되면서 다른 물질을 산화시켜주는 물질인데요. 이 반응에서 보면 산화제는 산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산소는 자신이 환원되면서 구리가 산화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산화제이고요. 이 반응에서 보시면 구리 이온을 산화제라 할 수 있습니다. 구리 이온은 자신은 환원되면서 마그네슘이 산화되도록 돕기 때문에 산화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원제는요, 자신은 산화되면서 다른 물질을 환원시켜주는 물질입니다. 이 식에서 보면 환원제는 구리가 될 수 있습니다. 구리는 자신은 산화되면서 산소가 환원되도록 돕고 있기 때문에 환원제입니다. 이 식에서 보면 마그네슘이 환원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자신은 산화되면서 구리가 환원되도록 돕고 있기 때문에 환원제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핵심 키워드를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 단원의 핵심 주제인 화학 반응, 그리고 부가 주제였던 산화와 환원, 추가 개념이었던 환원제와 산화제가 이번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